근데 저 몇 살 같아 보여요?
스물두 살이요.
스물두 살이요?
야.
제가
아, 얘 여자친구 있어요? 안 돼요?
저 여자친구 있어요.
그러면 말 피해볼게요.
몇 살이에요?
여러분, 김승리와 김태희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지금은
우리 다 미남 미녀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두 번째 공통점이 뭐가 있냐면 둘은 모범생이라는 거예요. 제 둘의 사진을 띄운 이유는 제가 모범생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대신, 대신고에 오게 됐어요. 어, 일단 본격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저희 학창 시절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자면, 어, 여러분들이 제 얘기 듣고서 아, 저 누나 좀 재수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제 얘기 들으면. 제가 학창 시절 내내 사실 상위권을 계속 유지하던 학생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주변에서 뭐 공부 잘한다, 뭐 성실하다, 뭐 책임감 강하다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제가 그런 주변의 그런 기대 때문에 그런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공부를 계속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엄마 말도 굉장히 잘 듣고 선생님 말도 굉장히 잘 듣고 야자도 거의 뺀 적이 없었던 그런 되게 모범적인 학생이었어요. 네. <laughs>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됐어요. 어, 대학교 일 학년 때는 이제 대학 생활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잘 뭣도 모르고 캠퍼스 생활을 되게 즐기기에 바빴어요. 그리고서 이제 일 학년이 딱 끝나고 나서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지금까지 공부를 해왔을까? 네, 난 너무 어, 세상이 정해준 방식에 맞게 살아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대학교 일 학년이 제 인생의 사춘기였다고 생각을 해요. 어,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공부했던 이유가 엄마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공부 안 하면 대학을 못 가니까 이런 생각으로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대학 안 가면 인생 망하니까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공부를 하는 이유가 저의 주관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살다가 보니까 이제 고삼 때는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 일, 이 학년 때는 동기부여가 잘 안 되니까 공부를 삼 학년 때보다는 열심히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했다면 제가 지금보다 더 좋은 대학에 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해요. 이런 생각을 해요.
이제 내년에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 문이과를 선택하는 순간이 와요. 제가 이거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어, 이걸 선택하는 게 직업 선택의 첫 출발선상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신중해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단순히 문과를 갈 때 나는 수학이 싫어서 문과를 가겠다. 그리고 나는 뭐 국어 영어가 싫어서 이과에 가겠다. 이러한 생각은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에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대학에 가게 되면 여러분 아사할 수도 있어요. <laughs> 진짜로. 그러니까 정말 신중하게 선택, 선택, 선택을 해서 어, 어, 나는 왜 공부를 해야 하는가, 왜 문과에 가서 어떤 공부를 해야 하는가, 이과에 가서 어떤 공부를 해야 하는가, 그런 자신만의 공부 목표가 있어야 여러분들이 지금 더 공부에 더 집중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물론 여러분들이 대학에 가서 새로운 꿈을 찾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뭐 대외활동 같은 거, 대외활동 같은 것도 되게 많이 하고 뭐 번지점프 같은 것도 해보고 내, 내 자신을 더 낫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도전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비해서 성격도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 저의 꿈을 찾게 됐어요. 근데 이런 거는 나중에 이야기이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집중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이다라는 그런 가치관이 꼭 있어야 돼요. 만약 이제 여러분들이 대학에 갈 때 서울대학교, 아, 연세대학교 수학과와 한양대학교 공대가 붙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공학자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연세대보다는 한양대학교에 가는 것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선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어, 저희 고등학교 선배 중에 어, 고려대학교 공대랑 서울대학교 농대 어떤 과에 붙으신 분이 있었어요. 근데 학교에서는 이제 서울대학교 보내야 되니까 계속 설득을 했거든요. 그 언니한테 서울대학교 가야 된다. 근데 그 언니는 자신의 주관을 굽히지 않고 결국엔 고려대학교 갔거든요. 근데 저는 이러한 선택이 굉장히 옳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대학 선택할 때도 뭐 주변의 입김에 따라서 어, 전공보다는 학과를 선택하는 일이 없으시길 바래요. 어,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은 가치관을 좀 정립하기에 약간 나이가 어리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가치관을 기르기 위해서 가장 쉽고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책을 통해서 간접 경험을 하면서 가치관을 쌓으시길 바래요. 저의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청소년기 역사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어요. 뭐 삼국사, 세계사, 먼 나라 이웃 나라, 뭐 그리스 로마 신화, 뭐 기타 등등 삼국지 같은 그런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거든요. 그러면서 그 역사에 나오는 인물과 어, 어떤 사건들을 접해보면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가치관을 정립을 할 수 있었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또 여자라면 힐러리처럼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어, 여자로서 주체적이고 당당하게 살아야겠다라는 그러한 마인드를 갖게 해준 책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책을 이 책을 꼽고 싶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책은 독서 편철이라는 책인데요. 어, 이 책은 어머니가 저한테 추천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 책을 읽으시면 여러분들이 다른 또래 친구들보다 더 넓고 더 좋은 안목을 가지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 논술 시험 보, 보게 되시잖아요. 그럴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그리고 또 언어 능력은 독해력과 관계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독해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여러 책들 많이 읽으셔야 돼요. 근데 이 책을 읽으시면 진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은 여러분들이 꼭 읽으시길 바래요. 그러면 왜 지금까지 제 피티에 싸이가 나왔을까요? <laughs> 그건 아니고 제가 생각했을 때 싸이가 여러분들이 가장 본받아야 될 남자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싸이를 컨셉을 잡아봤어요. 싸이는 굉장히 부잣집 아들인 거 아시죠? 네, 싸이가 부잣집 아들로 자라서 미국의 경영학 수업을 받으러 갔어요. 하지만 경영학 수업이 자기한테 맞지 않은 걸 깨닫고 과감하게 자퇴를 하고 버클리 의대에 진학을 하게 돼요. 그리고 한국에 와서 데뷔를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아버지와 의절을 할 뻔한 그런 위기까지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남자분들, 남자분들이라면 어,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자신만의 신념과 용기를 가지고 그것을 밀어, 어, 밀어붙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신념과 용기가 없다면 여러분들은 모태솔로로 평생 살 수밖에 없어요. 그냥 이런 거는 연애뿐만이 아니라 뭐 모든 관계, 인간관계에서도 다 연관될 수가 있네요. 뭐 하물며 친구랑 친해지는데도 먼저 다가가야 되잖아요. 뭐 그런 것도 다 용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념과 용기가 없다면 친구도 사귈 수 없고, 그리고 또 자신의 꿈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자신만의 신념과 그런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시길 바래요. 여러분들 김우빈 다들 아시죠? 그렇죠? 잘생겼잖아요, 진짜. 근데 김우빈한테도 이러한 흑역사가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모르셨죠? 김우빈이에요. 이교정, 이교정을 안 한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지금과 많이 틀린데 김우빈이 고등학교 때부터 굉장히 모델을 하고 싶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그런 자신만의 신념을 가지고 서울의 상경에서 다락방 같은데, 오탁방 같은 데서 살면서 그렇게 생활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됐다고 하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안정보다는 변화를 추구하고 소심하기보다는 적극적으로 살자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시게 된다면 진짜 짱짱 드실 수 있어요.
어,
네, 아사도 안 하고, 네. 어, 여러분들이 제가 해준 말들 잘 기억하면서 살아가시길 바라겠고, 어, 여러분들이 스물다섯 살이 됐을 때 누구보다 멋진 남자가 되어있길 바라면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